내가 만나는 사람의 넓이가 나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말을 최근에 글에서 읽었는데, 저희가 저번 영상에 보면 gig worker에 대해서도 얘기 말씀드렸어요. 정규직이 답이 아니다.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딱 올고지 안에 있으면 내가 그냥 어느 기업에서 발휘할 건지만 선택하는 삶이 훨씬 더 이제 고수익을 창출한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트러스트원 커리어 컨설팅의 송진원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트러스트원의 귀한 분을 모시고 같이 인터뷰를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알렉스 팀장님이세요. 알렉스 팀장님은 제가 평소에도 계속 모시고 싶었던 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삼성, 호텔롯데, 그리고 LG그룹에도 있었고, 그러면서도 설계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소규모 회사에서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국내와 해외, 그리고 또 대기업과 이제 조그만 기업들을 두루 경험해 오면서 한 10년 이상의 전문성을 쌓아서 지금은 커리어가 엄청나게 탄탄해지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취업이라든지 이직, 그리고 커리어를 설계함에 있어서 큰 도움을 이제 주실 분이라고 생각해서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알렉스 팀장님 소개를 드리면, 먼저 알렉스 팀장님은 설계 회사에서 처음에 커리어를 시작했어요. 그때는 정말 회사가 힘들었대요. 보통의 설계 회사가 이제 보면은 야근도 정말 많고 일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그게 자양분이 됐다고 말씀하시면서 삼성 제일기획을 다녔고, 그 다음엔 이제 호텔롯데의 이제 본사에서 근무를 했고, 최근에는 이제 방콕의 HS애드 LG그룹이죠. 거기서 이제 팀장으로 근무를 현지에서 마치고, 중국 회사도 또 근무를 하고, 정말 다채로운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간단하게 어떤 직무를 하셨고 어떤 전공하셨는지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음,
저는 앞서 설명해 주신 것과 같이 이제 인테리어라는 하나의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해외 그리고 국내에서 들어와 가지고 인테리어 이제 PM 역할을 계속 수행을 하면서 최근까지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음. 네. 방금 말씀 드리셨다시피 산업 디자인을 전공을 하셨고 또 인테리어 쪽에 전문성을 갖고 있는데, 요즘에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직무 전문성이란 말을 많이 하세요. 취업할 때 특히나 중요하고, 또 취업을 넘어서 이직할 때 또는 내가 창업을 할 때도 이 직무 전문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카테고리에서 정말 올곧게 몇 년을 준비한 것이 거의 전문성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측면에서 전문성이란 단어를 어떻게 정의하시는지 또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간단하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10년, 만으로 이제 11년이 됐는데요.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문성은 본인을 가장 어필할 수 있는 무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자기 전공들이 있겠지만 그 전공 중에서 전공을 택한 것도 물론 전문성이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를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해외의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을 계속 나의 커리어로 가져가서 그거를 전문적으로 발전시킨 그런 거를 전문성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제일기획이라는 회사는 사실은 광고를 하고 싶은 또는 그쪽을 전공하는 마케터라든지 워낙 그 신의 직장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곳인데, 근데 거기서 이제 거의 끝판왕이잖아요, 기업 중에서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을 해나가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 제일기획을 다니면서 분명히 어떤 맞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고 안 맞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 있었다면 혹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제일기획 본사에 있지 않았었어요.
음,
저는 제일기획 남아프리카 공화국 법인, 이제 그쪽에선 중동 아프리카 지역을 이제 담당해서 그쪽에 있는 어떤 인테리어, 삼성 관련된 어떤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말씀드렸듯이 저는 국내에서 이제 머물지 않고 남들이 머뭇거릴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은 해외로 가서 이제 잡을 찾은 경우로 저의 커리어를 발전을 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어, 음, 음. 너무 궁금한 게 어떻게 그런 나라를 처음에 갈 수 있게 되셨어요? 어떻게 보면 큰 결심이잖아요. 뭐 미국에서 근무하거나 일본이나 가까운 뭐 중국은 이해가 되는데 너무 오지지 않나요?
네. 사실 오지라면 오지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대기업만 다닌 것도 아니거든요, 사실.
음, 음,
맨 처음에 주니어 시절에는 제가 이제 뭐 인터아이디라는 어떤 중견기업, 소기업, 중견기업 이런 곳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뭐 카타르, 그리고 이제 두바이 이런 나라까지 이제 4년 정도 파견해서 이렇게 일을 했었는데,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정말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도 이제 외국계 회사에 많이 지원을 하게 된 겁니다.
음, 어, 음. 네, 그러면 저랑 만난 것은 국내 본사에서 같이 일할 때 제가 인사 담당자로 있을 때 같이 너무 성격이 또 좋고 또 너무 열정적으로 본인 전문성을 발휘하시는 것 같아서 예, 너무 또 같이 친해지고 싶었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좀 얘기도 걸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국내의 대기업을 다니는 거와 그리고 해외에 있는 이제 글로벌 회사에 다니는 거, 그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최근에 또 많은 분들이 뭐 우리나라의 직장을 선택할 때 대기업 못지않게 외국계 기업을 많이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 두 개가 혹시 차이가 많이 있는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해외 기업이든 국내 기업이든 사실 일하는 건 똑같다고 봐요.
네. 음,
하지만 해외 기업에서 일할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일하는 시간에도 있겠지만 일하는 업무 외 시간에도 이제 해외 많은 것들을 접할 수가 있잖아요.
음.
뭐 그쪽에 해외 클라이언트라든가 어떤 해외 문화들 이런 거를 접하면서 내가 보는 시야가 국내에서보다 더 이제 다양하게 접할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최근에 많은 분들이 특히나 밀레니얼 세대 분들은 취업난 때문에 사기가 많이 저하된 부분이 있어요. 동기부여가 많이 되지도 않고, 예, 그렇다고 보니까 또 취업을 굳이 해야 되나? 내가 뭘 잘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제 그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일본에서도 그런 분들을 사토리 세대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득도 세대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이제 뭐 대기업을 굳이 가야 되냐, 부기어가 누릴 것도 아닌데 그냥 나는 중간만 하고 살겠다. 결혼도 안 하고 그냥 나의 하루하루 행복을 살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라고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이제 다양한 청년분들을 만나보면 예전보다 많이 활력이 떨어졌어요.
네.
안타깝기도 하고 사실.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을 처음에 커리어를 시작할 때 또는 마음가짐이라든지 회사를 선택할 때 어떤 것들을 고려하면 좋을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사실 저는 그게 그렇게 크게 자기가 직업을 선택함에 있어서 내가 뭘 잘하고 있을까, 어떤 회사를 갈까, 이건 당연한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물론 이제 그 첫 단추를 잘 끼기 위해서 어떻게 좀 많은 고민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타이밍에서는 본인 혼자 스스로의 선택보다는 더 많은 직종에 대한 어떤 분야를 잘 알고 있는 이제 커리어 관련한 컨설팅 회사와 이제 문의를 해서 같이 이제 정하는 그런 코스를 좀 갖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런 후에야 그 안에서 이제 자기의 발전, 자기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어쨌든 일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사실은 간접 경험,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제 경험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럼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측면에서 아까 말씀이랑 좀 와닿는 것 같아요. 글로벌 커리어 또는 이제 현지에서 근무하게 되면 아무래도 내가 만나는 사람의 네트워크가 넓어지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또 기회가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여쭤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으로 이제 11년 한 5개월 정도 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 앞으로의 계획은 저는 이제 전문직이기 때문에 이제 한 우물을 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사실 많은 다양한 경험을 또 해봐야 된다고 하는 주의예요.
왜냐면은 이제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많은 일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대비를 하려면은 한 분야에만 집착하지 않고 일단 시작할 때는 어떤 일이든지 자기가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선택해서 한다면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거에 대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기만 잘 한다면은 무슨 일을 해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할 건데요. 알렉스 팀장님하고 대화하면서 되게 많은 주제가 사실 오고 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내가 만나는 사람의 넓이가 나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말을 최근에 글에서 읽었는데 그런 것들도 말씀해 주셨던 것 같고, 또 저희가 저번 영상에 보면 긱 워커에 대해서도 얘기 말씀드렸어요. 최근에는 정말 정규직이 답이 아니다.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딱 올고지 안에 있으면 내가 그냥 어느 기업에서 발휘할 건지만 선택하는 삶이 훨씬 더 이제 고수익을 창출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딱 그런 인생을 거의 살고 계시거든요. 본인이 가고 싶은 나라에서 가고 싶은 회사를 선택하고 가고 싶은 포지션을 선택하고, 그래서 이게 제가 딱 바라는 긱 워커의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인생직업TV 방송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출연해 주신 알렉스 팀장님에게 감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 방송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트러스트원 그룹의 송진원 노무사였습니다.